존나 뛰자.
아, 봅시다.
스폰은 어딘가?
제발.
바로 주사기 빨아버리기.
바로 자, 봅시다.
주사기 바로.
현재 3인큐를 하고 있으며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폰 안 겹치나?
침대 두 곳 있음. 중앙 한번 해주고.
도핑 좀 함.
아, 도핑템 두고 왔다.
우리 1tier인가?
모르겠어요.
왼쪽에 애들도 왔을 수 있어.
안에 있다. 안에 뭐 움직였어요, 방금. 공간.
스텝을 그만 뛰어다니는
그럼 제가 잡을게요, Scav. 1층에 있었거든요. 제가 잡을게요, Scav.
아, 잡아.
아, 저 Scav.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저관인가?
공간.
공간이지?
그거 아니야. 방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어디 갔니?
여기 있다.
방 안에 있나 본데요.
떴냐?
짤.
떴냐? 나 화장실부터 체크. 안 떴네.
Scav는 컷.
226번
도핑 떴다. 호라이님 도핑 주었어요.
어디요?
여기 에이터방.
확인.
여기 저. 형이 뿌렸어.
아, 감사합니다. 저 2층 올라갈게요. 아, 여기가 아니.
밖에 사운드 들으면 바로 말해.
확인.
이 카드 확인.
오, 주사기가 3개?
네. 226, 216호, 306호.
테트리즈가 보이는 것 같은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간만에 오니까 재밌네.
싸. 템이 나쁘지 않게 뜨고 있다.
3층 올라가겠습니다.
2층은? 확인함?
확인했어.
2층은 알지님이 듣고 계세요.
서방 갈래.
따라갈란다.
조용해봐. 팀이었나?
몇 층이요?
1층.
전 3층 현재.
2층은 들었어.
내가 맞아.
아, 2층이야! 아니.
중계, 중계, 중계.
중계 몇 층?
맞아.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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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확인. 계단 다 자를게요.
나 2층에 있어. 계단 다 죽여.
확인.
계단 다 죽여.
몰라요?
확인. 다 하나 뒤졌고.
하나 팀 죽었어. 나 내려가지 마.
아,
나 2층에 있고 얘네 1층에 있다 그러면. 기다려봐.
확인.
아, 안 되지. 또 오랜만에 하니까.
야, 알지야. 씹달피야. 1층.
알았다. 나 1층 크게 본다. 나가서.
확인.
다 죽여.
응.
과감하게 할게.
확인.
근데 7은 3원.
하나 돌았고.
확인. 저 2층은 중계 1.5.
오케이. 계단 체크할게. 뒷계단.
말해?
확인.
야, 2층 플래시 누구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확인. 플래시 확인. 아! 아, 죽었다.
아, 너 내 폭탄에 죽었어.
힐템 맞은 듯 실수로. 아, 죄송, 죄송.
아이고. 아, 너 바로 러쉬 들어올 거라 생각도 못했어.
타이밍 안 좋았어. 아, 그냥 제가 돌 걸 그랬나봐요, 좀. 죄송, 죄송. 이게 송이버섯 가방, 풀무장.
병신. 대놓고 사운드를 내주네.
나
아, 니마
아, 미안하다. 아, 이거.
아, 됐어요, 됐어요. 이거 제 잘못, 이거.
나 너가 러쉬 갈 거라 상상도 못했어.
아니, 제 잘못이 커요, 이건. 괜찮아요. 이건 제 잘못이에요, 이건.
아, 나가 너 러쉬 갈 거라 생각했으면 또 안 깠지.
귀여워.
이거 바로 2층 있다 하셔가지고 바로 이거 오른쪽 플래시 보이길래 이거 prefire 무조건 잡을 각이라 해가지고 갔는데.
맞아, 그렇긴 했어.
800. 닉네임 800이야?
까비, 까비.
띡, 발디.
까비, 까비.
할아버지.
닉네임 숫자에 800 들어가 있음.
내가 할아버지
깨비, 깨비. 아이, 그래, 잡았으니까 괜찮습니다.
개 아깝네.
양호, 양호. 아, 이거 AKM으로 scav 잡는 퀘스트였다 보니 다시 하나 modding 해가야겠네요.
서버요 까지가
오케이, 쏘리하다, 이거.
아이, 제 잘못이에요, 이거. 이거 괜찮아요. 이게 제 잘못이 컸어요, 이건.
귀여워.
폭 사운드 듣고 갈 걸 그랬나봐요. 아니면 좀 돌아가지고 반대편 라인을 제가 잠그던가.
템 따로 인수할까, 여기가,
대충 인슈하셔도 돼요, 저건. full modding이긴 해도 뭐. AKM이 어디, 아, 이거 다시 modding해 가야죠, 뭐.
씨발, 여기 아닌데? 여긴가?
거냐?
아,
야, 내 거 까빠 안 해도 되거든, 인슈. 가져가도 돼, 그거.
아, 이거 아빠 괜찮아서.
한 템 챙길 때. 아니, 그 AHPC거든? 한성비로 챙겨도 돼, 그거. 템 넣을 때.
음.
그거 빼고만 인수해주고 한 척만 주면 될 듯? 두 개.
아, 역시.
아, 세이브를 안 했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그냥.